믿음으로 할 때 하나님께서 역전시켜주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세계 최고 부자라고 지금까지 알려지고 있는 록펠러가 있습니다. 록펠러는 불행하게도 어려서는 아주 가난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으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분은 처음 출발할 때는 시간당 40센트, 시간당 40센트의 임금으로 햇빛이 내리쬐는 감자밭에서 날 품팔이를 하였습니다. 지금은 록펠러 재단의 자산이 30억 달러나 되고 그의 재산이 1분마다 100달러씩 이자가 붙는다고 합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남에게 기부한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또 일생 동안 70억 5천만 달러를 좋은 일을 위해 기부를 했습니다. 또 그분의 평생에 걸쳐 매일 하루에 40만 원씩 남에게 준 셈이 됩니다. 또한 그는 장수의 복도 받았습니다. 죽을 때까지 치아 하나 썩지 않고 깨끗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분의 이런 삶은 오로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의지하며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어려서 가난하고 어려웠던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게 되면 장래가 아주 밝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에 의지하여 살 때 하나님께서는 물질적으로도 한없는 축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옛말에 전화위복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는 재난이 도리어 복이 된다는 말입니다. 랍비 아키바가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귀와 개가 그와 여행길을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아울러 작은 등 하나도 휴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땅거미가 내립니다. 아키바는 밤을 지낼 곳을 찾았습니다. 마침 흙간 하나를 발견하는 그는 거기에 잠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잠자리에 들기에는 이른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등을 켜고 책을 읽으려 하였습니다. 그때 마침 바람이 갑자기 불어와 등을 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하는 수 없이 잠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는 동안에 여우가 와서 개를 물어 죽여버렸습니다. 또 사자가 나타나서 나귀까지도 물어 죽여버렸습니다. 해가 뜨자 그는 등만 들고 혼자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곧 가까운 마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 사는 느낌이 그 동네에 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정황을 자세히 살펴보고는 나서는 그는 전날 밤 도둑떼가 마을을 습격하여서 주민들을 전부 살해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키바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일 바람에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면 나는 도둑들에게 발견되어 죽임을 당했을 것이다. 또 만일 개가 여우를 물어 죽이지 않았더라면 개가 찢어대는 대로 찢어대어 나는 도둑들에게 발견되었을 것이다. 만일 또 나귀가 사자에게 물려 죽지 않았더라면 나귀가 소란을 피워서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했을 것이다. 그러고 보면 나는 내가 가진 것 모든 것을 이렇게 잃음으로써 나의 가장 중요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겪는 불행도 이와 같이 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불행이 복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니 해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불행을 복으로 바꾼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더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 포로에서 미처 돌아오지 못하고 살다가 몰살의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더의 신앙과 에스더의 기도와 에스더의 헌신으로 살게 되었을 뿐 아니라 도리어 상황이 역전이 되어서 그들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던 그 하만까지 죽게 되는 사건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위기에 서 있는 우리나라, 위기에 서 있는 우리 성도들의 인생이 역전되는 경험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첫째, 우리는 끝까지 제일 기본되는 바탕이 배경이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BC 6세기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유대인들은 이제 메대 나라를 거쳐 바사 제국의 치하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고레스 임금의 포로 귀환 정책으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많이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때 돌아가지 못한 유대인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때는 BC 이제 5세기가 되었습니다. 이때 왕궁 문지기였던 유대인 모르드개는 그의 사촌 여동생 에스더의 부모들이 세상을 일찍 떠났기 때문에 고아였던 에스더를 키웠습니다. 에스더는 그날의 왕후 간택에 나가 왕후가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자기가 키운 그 여동생이, 사촌 여동생이 왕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왕궁 문지기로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나라의 총리인 하만이 교만하여 모르드개가 고분고분하지 않으니까 그를 뒷조사하여서 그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유대인 몰살 계획을 세워 꾸몄던 것입니다. 하만 총리는 왕 외에 다른 어떤 것을 경배하는 자마다 죽이자는 계획을 허락받아서 유대인들을 모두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만 총리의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을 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서 왕에게 나가서 자기의 민족, 유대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부하기를 너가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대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은 성질이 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왕후를 잔인하게 폐위시킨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 나라 법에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에게 나아가게 되면 왕의 경호 문제 때문에 죽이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이 금규를 내어밀면 살게 됩니다. 그때 이미 왕이 에스더를 만난 지가 30일이나 되었을 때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황후에 대한 사랑이 어느 정도 식었을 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왕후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왕에게 목숨을 걸고 나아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 이유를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 자기와 전민족이 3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할 수 없는 것이 없는 전지전능한 분이 아니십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붙어 있기만 하면 어떤 일을 당하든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온 유대 백성은 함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5편 9절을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의지하고 두 번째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에스더는 민족적인 운명이 이런 행각에 당하여 달려 있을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또 모르드개에게는 에스더 4장 16절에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했습니다. 에스더는 안전한 위치인 왕후였습니다. 그러나 자기 사촌 오빠와 유대인들이 다 몰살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3일 주야를 이렇게 금식 기도한 것입니다.
왕후의 그녀의 위치로 봐서 유대인들과 3일 금식하다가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것이 알려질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세계 최강의 바사왕국의 국모의 위치에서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3일을 금식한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래서 에스더는 이 금식을 자기와 자기 오빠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전 유대인들이 함께 하자고 제의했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이렇게 두세 명 이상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은 민족적으로 기도하는 것처럼 더 좋은 일이 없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에서 3절을 읽어봅니다. 일을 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니라. 너는 나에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놀랍게 역사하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워싱턴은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분은 매일 새벽 4시에서 5시에 꼭 성경을 한 장씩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구했습니다. 링컨 대통령 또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장관이 대통령께 보고를 드리기 위해 간조로 일찍 찾아갔습니다. 그 시간은 새벽 5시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방에서 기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비서관에게 물어보니 대통령께서는 꼭 새벽 4시에서 5시까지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23대 대통령인 해리슨이 고향집을 방문한 자리에서 눈물을 글썽거리며 어머니가 항상 기도해 주시던 곳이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대통령은 다 훌륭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제주은행에 사주했던 김봉학 장로님이 계십니다. 그분도 어려서 정말 가난한 집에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어머니가 제주 성안교회 마룻바닥을 적시면서 눈물로 자식을 위해 기도해 주어 이렇게 크게 성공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분이 성공한 다음에 이제 그 교회를 건축하면서 어머니께서 기도해서 눈물로 얼룩진 마룻바닥을 떼어서 그 가정의 보물로 삼았다고 합니다. 눈물의 기도를 받고 이렇게 자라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이렇게 만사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기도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니 어렵고 힘들 때만 우리가 기도할 것이 아니라 만사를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서울의 세브란스 병원을 창설한 선교사인 에비슨은 한국에 온 지 6년 만에 건강이 나빠서 휴양차 캐나다로 돌아갔습니다. 에비슨 선교사님은 건강이 회복되면서 우리 한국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일시적인 구호활동이 아닌 좀 더 좋은 병원 시설을 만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현대적인 병원을 건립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에비슨은 고든이라는 건축가로부터 설계도를 기증받고 모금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한국에 세워져야 할 필요성을 밝힌 그의 원고가 이제 카네기 홀에서 낭송되었습니다. 거기에 참석했던 세브란스라는 젊은 청년이 병원 건축 비용을 대겠다고 나섰습니다. 에비슨 부부는 세브란스를 만나서 그의 선물에 대하여 감사의 말을 전하며 아내와 나는 1년 반 동안 이 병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선물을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세브란스도 약 1년 동안 어느 곳인가 병원을 지어야겠다는 마음을 늘 가져왔는데 어느 곳에 세워야 할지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던 중 당신의 연설을 듣고 당신의 설교를 듣고 서울이 적당한 장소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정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나는 결국 당신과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음이 명백해진 것으로 믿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900년 가을 에비슨 부부는 기도의 응답에 행복감을 느끼며 한국을 향해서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브란스 병원으로 명명된 현대식 병원이 1902년 9월에 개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우리가 또 헌신하는 생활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르드개의 신앙이 귀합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귀한 것이 바로 에스더의 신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더는 현재 왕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더의 위치는 안전하다고 할 수는 있지만 유대인들을 구하려다가는 자기도 역시 유대인이라는 것이 밝혀짐으로 죽음의 위기에 올지도 몰랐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죽기로 작정을 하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30일 동안 왕비를 찾지 않고 다른 후궁의 집을 찾는데 만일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에스더가 왕 앞에 불쑥 나간다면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 뻔한 일이었습니다. 정말 난처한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자기 민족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자신을 공동 운명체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을 것을 각오하고 왕을 30일 동안 만나지 못하였지만 3일 동안 금식기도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왕에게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왕이 급하게 금규를 내밀었습니다. 금규는 왕권을 상징한 일종의 작은 지팡이입니다. 왕은 왕후가 자기에게 나오는 것을 환영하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왕은 에스더의 청을 들어주었고 놀라운 유대민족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만일 에스더가 자기 혼자만 살겠다고 몸을 사렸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다 구원하기 위해 반드시 다른 사람을 사용하였을 것입니다. 아마 자기의 자리인 왕후 자리도 그렇게 되면 빼앗겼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항상 역사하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모두를 내맡기고 헌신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인도의 한 여선교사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몇 번이나 전도하려고 했던 힌두교 여인을 어느 날 아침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힌두교 여인의 두 아들을 그녀의 두 아들을 팔에 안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아주 잘생기고 똑똑하고 건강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좀 더 나이가 많아 보이는 아이는 침을 흘리고 있었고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힌두교 여인의 마음은 그의 몸만큼이나 야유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가 힌두교 여인에게 어디로 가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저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우리의 신에게 이 아이 중 한 아이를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강으로 갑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선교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그 힌두교 여인에게 증거했지만 그 여인은 듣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그 선교사님은 힌두교 여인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힌두교 여인은 두 명의 아이가 아닌 한 명의 아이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의아한 선교사는 다른 아이에 관해서 물었을 때 힌두교 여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억하지 못하십니까? 지난번에 만났을 때 제가 당신에게 우리의 신들에게 내 아이의 하나를 제물로 드리러 강으로 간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선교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아이 중 하나를 신들에게 드려야만 한다면 왜 이 아이를 강에 데리고 가지 똑똑하고 잘생긴 아이를 드렸습니까? 하니까 힌두교 여인은 경악하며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당신의 종교에서는 그렇게 하는지 모르지만 우리 힌두교는 우리의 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바칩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고 있는 것은 혹시 찌그러지고 혹시 병들고 혹시 쓸모없는 것들은 아닙니까? 이방 종교의 그 성도 신자들도 자기들의 신에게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지 못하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가장 귀하고 가장 값지고 가장 빛나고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때 그것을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에스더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가장 값진 것으로 헌신해야 하겠습니다. 에스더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유대인을 몰살시키려 했던 그 하만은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하던 나무에 자신이 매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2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에 처하여 자신만 살고자 그 어려움을 회피하고 외면한다는 것은 결코 믿음 있는 모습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그 어려움에 대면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큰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에스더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급할 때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사는 날 동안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여사오니 우리가 아버지여 시간에 11조를 기도로 아버지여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많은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정말 구원의 복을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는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바치는 헌신하는 생활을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아버지 적당히 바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게 가장 귀한 것을 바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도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가 302자입니다.